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5절로 8절 그리고 16절 말씀 함께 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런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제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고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신 후에 말씀하고 계시는 본문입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을 이 땅에 보내신 거룩하시고 또 위대하신 그 구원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그리고 피 흘려 돌아가실 것입니다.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바쳐지실 정결한 희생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실 것입니다. 예수님 자신의 죄가 아닌 예수님 자신이 먼저 사랑하셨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먼저 손을 내밀어 주셨던 그 죄인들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그들의 죄를 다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실 것입니다. 죄를 지은 인간은 누구라도 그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하고 그 대가는 우리가 아는 바처럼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피조물인 인간이 받아야만 하는 무섭고 두려운 형벌이었습니다. 가늠할 정도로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두려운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가 죄가 있는 그 죄인이 친히 받아야 할 그 죄의 대가였습니다. 그렇지만 누구도 영원하시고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온 우주의 만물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무서운 형벌을 받아낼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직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저주의 형벌을 참으로 다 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주께서 죄가 되셨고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대가를 자신의 보혈로서 또한 다 치루어 주셨습니다.
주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그리고 예수님의 그 모든 순종의 삶으로 그분이 친히 하나님으로부터 받으신 그 영원한 의를 놀랍게 이제는 주의 택하신 죄인들이 대신 다 받아서 주님의 공로로 인하여서 의로운 자라 칭함을 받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대하여는 사실상 스스로는 조금도 그의 죄에 대한 죄값을 치를 수 없는 죄인들이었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에는 불순종하고 있었고, 그리스도를 향하여서는 조롱하고 무시하고, 그리고 아무것도 알지 못했던 너무나도 무지하였던 원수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십자가의 그 보혈의 공로로 인해서 놀랍게 죄인들이었던 자신들의 죄악들은 이제 단번에 그리고 모두 그리고 영원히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무엇 때문에 이렇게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대속의 죽으심과 그 보혈의 공로를 죄인들이고 원수들이고 대적들에 불과하고 피조물에 불과한 이 인간을 위하여 행하여 주신 것입니까? 무엇 때문에 이렇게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제는 사람의 모양으로까지 오셔서 피조물이자 죄인일 뿐인 이 인간들로부터 축복과 환영이 아닌 모든 고난과 핍박과 조롱과 학대까지도 다 받으시면서도 여전히 자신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십자가에서 기꺼이 다 이루시며 돌아가신 것입니까? 무엇 때문에 이렇게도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그 죄인인 인간에게 이토록 많은 헤아릴 수 없는 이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까? 택하신 죄인들을 먼저 사랑하여 주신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사람과 언약을 맺으신 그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친히 그 말씀하셨던 그 구원하시는 언약을 하나님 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먼저 사람에게 그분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신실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께서 포도나무와 이 가지의 비유를 들어서 자신과 제자의 관계를 다시 한번 설명하여 알려주십니다. 사실 이러한 비유가 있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우리에게 감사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비유라는 것은 사실상 인간들 사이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합당하고 적절하다고 말할 수 있는 그 비유가 되려면 그 비유가 대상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는 비교의 대상이 먼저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하시는 비유의 대상이 예수님 자신과 제자들이라고 지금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창조주와 피조물이고 하나님과 인간이 지금 비유의 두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는 너무나도 큰 절대적인 간격이 있어서 좁혀질 수가 없는 그 간격이 있고, 인간 스스로는 도무지 아무리 가까이 다가갈래야 다가갈 수가 없는 그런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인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자신과 그리고 피조물인 제자들을 향하여서 이 비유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비유가 되려면, 이 비유가 합당하다고 논리적으로 가능하다는 비유가 되려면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가 아닌 부모와 자녀 정도나 또는 상급자와 하급자의 관계 정도나 고용주와 피고용주나 또는 주인과 종의 관계 정도 되라야, 그래야 사람들이 적절하게 이해할 수가 있는 비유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자신이 그 비유의 대상이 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비유의 대상에 자신뿐만 아닌 그 제자들을 사랑하시는 제자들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5절 후반부에 이 중요한 말씀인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6절 앞부분, 6절 그 뒷부분에 이하에 나오는 심판에 따른 형벌의 말씀을 알려주는 말씀이고, 그렇게 이 말씀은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 경고의 말씀은 지금 제자들에게 어떻게 들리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왜 이러한 경고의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어떠한 마음을 제자들에게 갖고 계시기에 이렇게 위험한 두려운 경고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경고의 말씀을 하시지만 이 말씀은 사실상 먼저 제자들을 사랑하여 주시는 그 사랑하시는 마음이 있었기에 지금 이 경고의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그 사랑, 요한일서 4장 9절에 여러 번 우리를 깊게 다루어 줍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택하신 자녀들을 먼저 사랑하시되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으로 사랑하고 계시는 그 마음으로 지금 제자들에게 이러한 경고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죄악된 본성상 스스로의 유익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지 않는 너무나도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그 죄악된 본성이 여전히 남아있는 이 사람들에게 주께서 친히 비유의 대상이 되셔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예수님 자신처럼 선하고 거룩하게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에 합하여 살아갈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의 길을 알려주시고자 택하신 그들을 참으로 사랑하는 마음에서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같은 이 무한하고 영원하고 거룩한 그리고 자기의 유익을 먼저 구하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것으로 다 바쳐서 사랑해 주고 싶은 사랑으로 상대에게 경고하고 가르쳐 줍니까? 피조물이 어떻게 다른 피조물들에게 영원히 존재하시는 영광스러운 창조주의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누군가에게 무엇을 알려줄 수 있다는 말입니까? 주인이 어떻게 종에게, 아니 어떻게 부모라 할지라도 그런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으로 제자들의 아닌 이 자녀들에게 자신의 유익은 전혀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유익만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상대를 사랑하는 그러한 마음을 갖고서 상대를 경고하고 가르쳐 줄 수 있다는 것입니까? 피조물과 피조물들은 그가 아무리 높고 낮은 관계이든 아무리 인격적으로 훌륭한 관계이든 그러한 가르침은, 그러한 마음으로 알려주는 가르침은 처음부터 불가능한 관계이고 그러한 피조물은 이 땅에 누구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불가능한 대상에 예수께서 사람이시면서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으로 이제는 자신의 모든 것을 다하여 사랑해 주시는 마음으로 먼저 택하여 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인 그분의 제자들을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경고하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이 받는 가장 먼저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하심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먼저 신명기 6장 5절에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신 그 사랑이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사랑하고 계시고, 그렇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피조물에 불과한 존재이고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신 십계명은 이미 마음으로부터는 온전히 지키지도 못하고 있는 죄악투성이에 불과한 인간들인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을 겁을 주는 말씀이 아닌 이스라엘을 온전히 사랑하여 주고 계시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그러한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토록 사랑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사랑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나의 저주와 나의 진노를 너희들에게 퍼붓겠다고 말씀하시는 창조주의 무서운 진노를 지금 피조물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퍼붓고 계시는 경고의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의 그 사적인 어떤 유익을 구하기 위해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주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사랑하고 계시고 어떤 사랑으로 그들 눈앞에 보여주셨는지를 친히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안 그리스도인 바울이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자신의 사랑하시고 택하신 사람들을 어떻게 사랑하신지를 보여주셨고, 그 사랑을 안 바울은 그 사랑을 안 그 하나님을 알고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이제는 자신이 살아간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 말씀은 다시 돌이켜보면 너희가 나를 떠나지 않으면, 너희가 내 곁에 있기만 하면 너희들 곧 나의 사랑하는 택한 나의 자녀들은 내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축복의 말씀이기 되기도 합니다. 애초부터 그렇지만 내게 조금만 유익한 상황이 주어지면 금세 예수님을 떠나서 세상의 그 유혹을 쫓아서 살아가는 이 죄악된, 너무나도 타락한 죄악된 본성의 인간들에게는 이 말씀이 경고의 무서운 말씀으로만 들릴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처음부터의 그 온전하신 사랑으로 친히 본을 보여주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이 말씀하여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하나님 편에 계셨고 단 한 번도 마음으로나 생각으로나 행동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보내신 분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어긴 적도 없으셨고 그러한 의도조차도 없으셨으며 이 땅에 자신을 보내신 그 아버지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살아가셨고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살아가는 그 삶, 그렇게 살아가시는 삶이 인자로 오신 예수님께서 가장 기쁨으로 추구하셨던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 삶의 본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친히 그분의 말씀으로 알려주셨습니다. 요한복음 5장 30절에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6장 38절에서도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으로 제자들을 그토록 사랑하시면서 예수님의 어떤 사적인 뜻으로 제자들을 사랑하시는 거 아니라 그 사적인 뜻조차도 너무도 거룩한 뜻일진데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의 뜻만을 가지고서 그 뜻을 전하고 가르치고 그러한 사랑으로 이제 십자가길을 갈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죄가 하나도 없으신 분이셨습니다. 그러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죄의 사함을 받게 하여 주시는 사랑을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렇게 그 사람 안에서는 3절과 4절에서 주께서 말씀하시는 게 너희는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말씀합니다. 깨끗하여진 그 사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고 놀랍게 이제는 그 사람이 깨끗한 존재가 되었는데 자신의 힘으로 깨끗해진 게 아니고 자신의 힘으로 죄를 용서받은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죄의 사함을 받았기에 이제는 깨끗해진 그가, 이제는 거룩해진 그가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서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알았을 뿐더러 하나님의 사랑이신 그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는 축복을 그리스도인들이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제는 보내주신 성령으로 인하여서 이 모든 것이 가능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의 말씀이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 말씀의 이 경고의 말씀은 주의 사랑받고 있는 택하신 그 신자에게, 거듭난 그 신자에게는 이렇게 다시 들리기도 됩니다. 신자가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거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게 되는 것이 아니라 푸르른 나무에서의 그 열매처럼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들을 계속해서 탐스럽게 결실을 낼 것입니다. 신자가 예수님과 연합해 있으면, 예수님 안에 계속 머물러만 있으면 사람들이 가지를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불신자들, 영적 이방인들, 죄인들인 저들에게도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서 저들의 죄악을 용서해 주실 수 있고 구원해 줄 수 있고 저들도 그들처럼 영원한 거룩한 생명을 주실 수가 있고 그들에게도 성령을 보내주실 수 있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전할 수 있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해준다라는 말씀이 되기도 합니다. 7절의 말씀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약속이 우리의 유익이 조금 더 들어가 있지 않고 이미 내 안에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만을 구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다면 이 말씀은 너무나 우리에게 감사가 되는 축복의 말씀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더 이상 내 말로 말하는 것마다 하나님을 근심시키는 말이 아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들을 한다는 것이고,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제는 내가 행동하는 것마다 나로부터 비롯하는 모든 것들이 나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이루어지는 그 모습을 즐거워하면서 참으로 성령 안에서 신실하신 예수님의 축복을 계속해서 받고 있는 거룩한 선한 사랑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만을 사랑하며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 보혈의 공로의 그 효력을 나에게 정말 저희들에게 주셔서 죄 사함을 다 주시고 이제는 주님과 더불어서 성령 안에서 나의 모든 뜻이 주님의 뜻이 되어 살아가면서도 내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으로 내 하루의 삶이 너무 기뻐서 견딜 수 없어서 감사와 찬송을 계속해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런 복된 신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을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시고 이제는 사랑하신 예수님을 마음 가운데도 모시고 저희가 주님 안에 거하여서 계속해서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가며 주님 사랑하시는 삶을 살 수 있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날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이제 부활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이 복된 한 날 되도록 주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